어, 오늘도 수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에 마음을 다하여 동참하는 모든 어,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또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충만한 복된 시간, 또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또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오 장은 지난주 사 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속죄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 속죄제에 관한 말씀 중 사 장 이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범죄했다면 속건제를 드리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가 대제사장이든 아니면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든 아니면 족장이든 평민이든 그 누구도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 속죄제를 드려야 할 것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오 장은 특별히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이 사 장 이 절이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계명, 즉 이 계명을 어길 때에 우리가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침묵에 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절을 다시 보면 만일 누구든지, 일 절을 다시 보면 만일 누구든지 남녀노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즉 재판장에서 재판관이 어, 만약 당신이 허위 진술을 하면 위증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라는 이와 같은 저주의 말을 듣고서도 그가 본 것이나 또는 들은 것, 알게 된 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는 여호와의 계명을 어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침묵으로 아예 말하지 않고 덮으려는 것, 그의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나의 침묵으로 덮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죄가 된다라는 것이고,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덮었을 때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되는 범죄의 행위를 짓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어도 이 침묵으로 적극적으로 진실을 말하지 않을 때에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이죠.
어, 요즘은 사회적으로 너무 개인주의가 이렇게 심하다 보니 남의 일을 잘 간섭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뭐 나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힌 것도 아니고 굳이 내가 나서 봐야 시간을 빼앗기고 또 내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쉽사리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어, 그런 경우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내가 봤다면, 내가 진실을 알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분명하게 그 진실을 말해야 될 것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관계 때문에, 뭔가 좀 더 나와 친한 지인이기 때문에, 또는 내 자녀의 잘못이기 때문에 그것을 쉬쉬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덮으려는 것은 오히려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자체가 이미 죄이기 때문입니다. 즉 잘못한 그 사람을 보호하려다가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 죄를 저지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엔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라도 사랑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죄를 또는 허물을 덮어주는 것, 묵인하는 것, 그것이 사랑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사랑은 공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모든 것을 덮어주는 용서 그 자체로 끝나는 사랑이 아니라 공의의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자식이 잘못하면 회초리를 드는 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내 남편이 은행을 털려고 이제 막 집을 나서려는데 그 뒷모습에 대, 뒷모습에다가 잘 다녀와, 오늘도 승리해 라고 힘내라는 응원의 말을 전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정말 사랑한다면 마음이 아프지만, 가슴이 찢어지지만, 때로는 그 갓난아기의 그 심장에 칼을 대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암덩어리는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이죠. 무관심하거나 방치하는 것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원래 상처보다 더 많이 찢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그 암을 제거하고 그 다음 상처가 아물 때까지 지극정성으로 돌봐주는 것, 이것이 오히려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우린 죄를 미워하는 것이지 죄인을 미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 편에서 어쩌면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덮어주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라 그가 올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음을 그에게 전달하고 이전보다 더 깊은 사랑과 관심으로 그 서운한 마음을 풀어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 정말 그를 사랑한다면 그의 죄와 허물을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공의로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절은 부정한 사체에 관해 접촉했다면 속죄제를 드릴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 절 중간을 보면 부지중이라 할지라도 라고 말씀합니다. 즉 내가 몰랐다 할지라도 만졌다면, 접촉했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몰랐다는 것이 결코 하나님 앞에서 면책 사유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이미도 죄에 관해서 누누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미도 죄에 관해서 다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모르고 죄를 짓는다라는 것은 그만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라는 그냥 어, 증거일 뿐이지 결코 우리의 죄를 어, 이렇게 면책될 수 있는 사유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르고 있다가 알게 됐다 하더라도 그도 죄이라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즉 사람의 시체를 만졌거나 출산, 나병, 유출병, 뭐 피부병, 뭐 월경이나 혈루증 등과 같은 이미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모든 것에서 어떠한 것이든 부정한 것에 접촉하게 된다라면 모르고 접촉했다가 나중에서야 뒤늦게 깨닫게 되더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절에서 모르고 만졌던 몰랐던 것을 뒤늦게 알게 됐던 상관없이 그냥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죄랑은 멀리 해야 되는 것이 상책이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죄를 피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회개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운전 중에 최고의 운전은 방어 운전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옆차가 순간적으로 끼어들면은 나도 모르게 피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살아도 그가 마음먹고 나에게 접근한다면 우리는 부지중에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속죄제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하나님의 은혜이자 사랑인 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요, 또 감사요, 사랑인 줄 정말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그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회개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러니 회개하라고 우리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고백하며, 즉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볼륨을 조금만 줄여주시겠어요? 네, 하울링이 계속 떠서. 계속해서 사 절은 함부로지, 함부로 말할 것을, 아, 말하지 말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요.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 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선한 일이든 또 악한 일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그냥 함부로 말하게 되면, 맹세하면 즉 그는 죄를 범했다라는 겁니다. 이는 성도의 입술이 아닌 성도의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맹세한다고 내가 입술로 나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한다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입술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종인 거예요. 순종이 곧 믿음이고 믿음이 곧 순종인 것입니다. 입술뿐인 신앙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뿐인 신앙에서 벗어나 행함으로 뒷받침해주는, 행함이 동시에 동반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내 삶의 열매로 그의 신앙을 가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 믿음을 나의 삶으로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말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입술뿐인 신앙이 아니라 행함까지 동반된 온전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 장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의 계명을 오늘 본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해야 할 말을 하지 않거나 또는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게 또는 모르게 부정한 것을 만져서도 죄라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이 죄들이 뭐 우상숭배나 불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하나님을 도전하는 그러한 죄에 비하면 아주 사소한 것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정말 어쩔 수 없이 그냥 사소하게 훅, 훅 지나가는 그러한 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 절 말씀에 이중 하나라도 범죄했다면 그는 반드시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그는 속죄, 회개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왜 큰 죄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지는 이 죄에 관해서 하나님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아주 사소한 죄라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주 사소한 죄라도 죄라는 거예요. 죄에는 크고 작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죄는 죄지 그 죄로 인해서 범죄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이것을 간과해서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속죄해야 돼요. 죄는 또한 반드시 자라나기 때문에 우리는 속죄해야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뿌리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아주 사소한 죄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 전체가 오염되지 않도록, 죄가 전이되지 않도록 이렇게 초반에 막으시는 거예요. 성경에 죄가 장성한 즉 뭐를 낳는다고 말씀하고 있죠? 사망을 낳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자란다라는 거예요. 예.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소도둑이 된다라는 말이 있죠.
담배꽁초가 온 산을 태운다라는 말도 있죠. 작은 구멍이라도 그 구멍으로 가스가 새어 들어올 수 있고 그 가스로 인해서 온 가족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소한 죄라 할지라도 어겼다면 그는 이렇게 이렇게 속죄제를 드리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그 죄에 대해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관해 말씀해 주는데, 먼저 그는 오 절에 자복해야 합니다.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해 제사장 앞에서 구체적으로 다 열거하며 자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부끄럽지요. 숨기고 싶다면 얼마든지 숨기고 싶지요. 그러나 그러지 말고 제사장 앞에서 다 자백하래요. 다 자복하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이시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복하는 그에게 하나님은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죄를 우리의 입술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그 말, 하나님의 은혜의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렇게 죄를 자백했다면 이젠 어린 암컷이나 염소를 하나님께 속죄제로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한 우리는 레위기 일 장에 번제 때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세심한 그 배려를, 하나님의 그, 어, 사소한 또 세심한 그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칠 절에 만일 그가 경제적으로 힘이 든다면, 어, 드려야 될 이것을 드릴 수 없는 그러한 형편이라면 그건 어린 암컷이나 암컷 양이나 염소를 드릴 수 없다면 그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또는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드려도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어쩌다 한 번은 드릴 수 있지요. 어쩌다 한 번 뭐 염소 또는 뭐 암컷 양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쩌다 한 번 죄를 범하냐 이거죠. 예, 뭐 분기별로 우리가 죄를 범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한 달에 한 번 죄? 아유, 말도 안 됩니다. 매일 죄를 짓습니다. 저도 날마다 순간적으로 마음이 됐던 생각이 됐던 뭐 입술이 됐던 행동이 됐던 순간순간 날마다 배, 죄를 범해요. 그럼 날마다 어린 암컷 양을 드려야 돼요.
과연 가능할까요? 물론 뭐 이렇게 뭐 재벌이면은 가능하겠죠. 근데 알다시피 저는 재벌이 아니에요. 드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면 뭐 우리는 그냥 죄인으로서 그냥 뭐 죽어야 됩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바로 드릴 수 없다면 비둘기라도 드리라, 드리라는 거예요. 이것도 힘들냐? 그러면 십일 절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예물을 불로 태우는데 십일 절 끝에 보니까 기름을 붓지 말고 유황을 넣지 말고 태우래요. 우리가 레위기 이 장에서 소제 때에 이 예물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소제 때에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고 유황을 넣고 불로 화재로 태웠어요. 그런데 속죄제에는 그런 거 다 빼래요. 그런 거 가미하지 말고 그냥 고운 가루만 태우래요. 왜일까요? 소제는 완전한 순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즉 기쁨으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소제인 것입니다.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회개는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회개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눈물 콧물 다 쏟아가면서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이러한 말 많이 쓰잖아요. 간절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 기름, 뭐 유황 다 빼는 거예요. 다 빼. 우리의 눈물 콧물 다 빼는 겁니다. 그렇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속건제는 어, 소제는 죄, 아, 속죄제는 지나갔네요. 네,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한 마음으로 철저히 회개, 철저한 눈물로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십사 절에서부터 십구 절은 속건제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속건제는 범죄한 사람이 자신의 죄를 어, 죄사함 받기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점에서 속죄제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속죄제는 단순히 속죄 제물만 드리면 됐지만 이 속건제는 제물 플러스 어, 그 제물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어, 범죄 그 배상까지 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속하는 것에 중점을 둔 속죄제와는 달리 속건제는 죄를 속하기 위해 치러야 할 배상에 더 중점을 두고 있던 면에서 속죄제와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것일까요?
계속해서 십오 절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성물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소유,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바로 성물입니다. 하나님의 것인 거죠. 그러면 아까 질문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것이냐 이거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대신 사셨습니다. 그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을 대신 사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삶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소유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을, 내 인생을 그저 내가 기분 따라, 내 감정 따라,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취미생활 이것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물을 더럽히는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죄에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가 따르기 때문에 우린 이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속건제를 드림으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씻어졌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한 죄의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이상의 대가를 갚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처음부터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말씀으로 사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사해 주시지 아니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독생자 세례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죄의 대가가 반드시 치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하셨어요. 얼마나 죄가 무서운지, 얼마나 죄를 졌을 때 얼마만큼의 대가, 보상을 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죄를 미워하세요. 그만큼 죄를 싫어하셔요. 그래서 아무리 사소한 죄라 할지라도 멀리 해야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십칠 절에 아무리 부지중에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즉 모르고 죄를 범했어도 그만한 죄의 대가를 보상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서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에 대한 문제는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대가, 그 죄에 대한 책임이 반드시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경제적으로 힘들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그, 그 죄를 그냥 넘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집비둘기 두 마리라도 드리라는 겁니다. 고운 가루 그것을 드리라는 거예요. 그것도 없느냐? 그러면 밖에 나가서 산비둘기라도 잡아와. 그래서 드려, 반드시 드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만큼 죄에 관해서는 철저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조금이라도 흠이 있는 것을 못 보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죄에 관해서는 우리가 치를 떨어야 되는 그러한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는 늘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또한 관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에 관해서만큼은 철두철미하셔요. 그러니 우리는 죄에 관해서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또 죄에 관한 문제 앞에서는 치열하게 죄와는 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너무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죄를 아주 미워하시는데, 그래서 죄를 지은 그 사람과 담을 쌓고 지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듯이 우리에게 속죄제를, 또 우리에게 속건제를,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죄에 관해서 내 편에서는 치열하게 싸우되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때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좌절하거나 넘어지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부여 의지없어서 또 손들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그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똑같은 그 죄를 졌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렇지만 죄의 문제에서는 치열하게 싸워가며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회개의 이 은혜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 자백하십시오. 그리고 십육 절에 오분의 일을 더하며 보상하십시오. 즉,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다시 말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사십시오. 그리고 행여나 부지중에 죄를 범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외우십시오. 그래서 부지중이라도 모르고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말씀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몸이 피곤하기 때문에 바쁘다는 시간이 없어서라는 핑계로 말씀을 붙잡을 시간이 없다라는 핑계하다가는 오히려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후회할 일, 이를 갈며 슬피 울 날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좀 피곤해도 없는 시간 속에서라도 열심히 말씀을 읽고 또는 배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 때 우리는 자신을 죄에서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소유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하나님의 명품이 되는, 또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또 그 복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